언니 나 생리해서 아픈데 생리 안 하는 방법 없어? 생리 안 하려면 임신을 해. 주구장창 늙을 때까지, 생리 끊길 때까지. 아픈 애들이 오늘 많네. 날씨가 추우니까 내 기능도 멈췄어? 할머니가 왜 기분 나빠하세요? 현주야, 할머니도 기분 나쁠 수도 있지. 왜? 처음 들어와서 궁금하면은 너도 예의를 지켜 새끼야. 내가 할머니지 아줌마인지 어떻게 하고 네가 할머니라고 먼저 차고 들어와 새끼야. 그게 나도 너한테 새끼 새끼 하는 거야. 야, 너는 왜 시크남이라 해놓고 뭐고 이 할망탱이 구리는 씨발놈아 욕쟁이 할머니다. 왜? 욕을 안 할 수가 없어. 아니 인신공격을 하는데, 아니 내가 옳은 말 하고 좋은 방송 하려고 내가 막 방송하는데 막 나를 인신공격을 계속해. 한 번 하는 거 받아줘. 두 번에, 세 번에. 아, 그걸 어떻게 받아줍니까? 이렇게 덕담하신 분들은 덕담한 만큼 본인한테도 복이 가는 거야. 글을 아름답게 쓰잖아. 이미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도한테 덕이 되는 거야. 여기다가 글 척같이 쓰는 애기들은 덕을 쌓던 덕도 잃어버리지. 근데 나는 걔네들한테 욕하는 거 음, 꺼리낌이 없다 이거지. 어, 여러분들 티비에서 막 범죄자들 나오면 여러분들 그 사람들 두둔합니까? 저 나쁜 새끼 하면서 욕하잖아요. 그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죄책감 느낍니까? 아니잖아. 욕해놓고도 나는 아무렇지가 않아. 그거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